자, 무엇보다 일단 어제 일단 조금 분석 내용들, 일단 계속해서 일단 3연승이고요. 일단 좋은 흐름을 조금 보여드리고 있는 것 같은데, 좀 더 분발해야죠. 일단 요게 또 일단 좋다고 해서 만족하면 안 된다. 끝까지 일단 역시 달아붙여야 된다. 어제 일단 파우멜리아스, 일단 역시 또 일단 어제 경기 중간에 한번 퇴장이 나올 뻔했습니다. 근데 일단 퇴장이 일단 레드카드가 취소가 되고 옐로우 카드로 변화가 되면서 일단 역시 2대0의 승리를 조금 만들었던 부분들, 역시 알아흘리 상대로 역시 상대전의 강점을 조금 보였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일단 예전에 일단 월드컵, 클럽 월드컵에서도 2대0의 승리를 거둬냈던 만큼 어제도 일단 2대0의 스코어가 나왔습니다. 일단 배구도 일단 전반적으로 좀 좋았고요. 인터마이애미 역배와 함께 프렌사이드, 오버사이드 접근 포인트, 포르투 일단 원정 부진들, 이런 부분들이 약간 발목을 잡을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던 부분들이 일단 주요 포커스가 됐던 내용이었고, 반면에 일단 시애틀 사운더스 같은 경우는 일단 아틀란티코 마드리드가 일단 비록 이제 PS전에서는 대패를 거뒀지만은 일단 시애틀 사운더스가 지금 현재 공격진의 부상자, 특히 일단 아라올라, 거기다 일단 이제 모리스까지 일단 부상으로 빠져 있다면은 일단 이 B존에서 최약체 팀은 역시 시애틀 사운더스가 될 것이다. 일단 역시 아틀란티코 마드리드 3대1로 좋은 승리를 거둬갔습니다. 파리 생제르맹 역시 약간 남미 챔피언 보타포고의 맞대결에서 일단 역시 생전 처음 맞대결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 요 경기 일단 역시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일단 접근 포인트 인디아나 역배와 일단 보타포구 프렌으로 10.6배 또 먹었고요. 일단 요렇게 일단 역시 우선순위 적중 포인트도 싹 다 들어와줬다. 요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도 일단 역시 더 좋은 적중으로 일단 역시 또 달려보겠고요. 일단 클럽 월드컵 한 바퀴 돌았기 때문에 역시 약간 클럽 월드컵이 난제가 뭐냐면은 한 차례도 일단 맞대결을 펼친 팀들이 없다는 점이야. 그런 부분에서 일단 맹점들이 조금 있는 부분들이 없잖아 있는데, 그 부분을 일단 역시 한 차례 지켜봤기 때문에 이젠 접근 포인트가 상당히 일단 용이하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가운데 일단 역시 지금 현재로 오늘 약간 국내는 장마 때문에 경기 진행은 아무래도 일단 사직구장만 살짝 가능할 가능성이 있다. 물론 이제 장마 전선의 영향들이 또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지 모르겠지만은 나머지 구장은 일단 전부 다 비가 오고 있어요. 근데 일단 이제 사직구장만큼은 지금 현재 조금 산들산들하게 산들님이 또 일단 말씀을 해주셨지만은 비가 살살 날리고 있습니다. 9시부터 일단 본격적으로 일단 장마 전선들이 조금 영향을 조금 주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일단 이제 경기가 진행되고 있다가 약간 우천 취소, 경기 후반부에 우천 취소나 강우 콜드의 가능성이 조금 있다는 점을 조금 염두를 하시고 일단 접근 포인트를 가져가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가운데 일단 어제 일본 야구도 일단 적중률이 좋았죠. 어제 일단 우리가 또 일본 야구 어제 일단 또 니오넴 역배, 또 일단 한신 마헨 요렇게 일단 접근 포인트를 가져갔던 그 내용에서 역시 조금 소프트뱅크까지도 일단 좋은 접근 포인트가 됐습니다. 일단 3.8배와 함께 역시 프리미엄 S급, 일단 역시 단풀 추천까지도 역시 깔끔하게 들어왔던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더 좋은 적중 한번 또 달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제 어제 니오넴 역배 추천드렸던 요미우리와 일단 이제 세이브, 이제는 매치업이 또 바뀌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가운데 일단 오늘 매치업을 또 끌고 가게 됐는데요. 자, 일단 요 경기 같은 경우는 어제 일단 분석을 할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실질적으로 일단 요미우리가 일단 이제 니오넴전에서 1승을 또 2대1로 또 따내긴 했지만은 타격 부진이 심각하다. 지금 현재 일단 보여주고 있는 빠따의 부진들은 무엇보다 일단 지금 현재로 일단 발목을 잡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이게 일단 빠따 부진이 10경기째 이어지고 있단 말이야. 그럴 정도로 일단 기복이 심한 모습들은 과히 일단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일단 지금 현재 요미우리 같은 경우는 역시 지금 현재로 상당히 일단 타격 부진이 발목을 잡고 있다는 점이고요. 반면 일단 다카시 코나 같은 경우는 무엇보다 일단 이제 세이브가 일단 이번 교류전의 성적이 조금 좋은 편이야. 나름 일단 역시 성적들을 조금 이어가고 있는데 유달리 일단 다카시 코나도 일단 원정에서는 일단 지금 현재 9연패 중이에요. 홈에서 일단 작년에 일단 13연패 일단 징크스를 깨버렸지. 그랬었는데 그 이후로 일단 지금 현재 일단 원정에서는 일단 9연패로 지금 현재 부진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다면은 일단 요 경기를 제가 봤을 때 승패라는 에서 고민을 조금 해봐야 되는 내용들이 없잖아 있긴 합니다. 자, 근데 일단 개인적으로 일단 요 경기는 타격 부진 일단 요미우리 일단 역시 세이브의 매치긴 한데요. 다카시 코나는 유달리 일단 요미전에 약합니다. 요미전에서 교류전에서도 일단 조기 강판 경기가 한 차례 있을 정도로 상당히 또 취약도를 조금 보여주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일단 요 경기가 어떻게 보면 조금 오버사이드, 5.5 기준점의 오버사이드도 한번 접근 포인트가 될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아카호시 유지도 일단 지금 현재 교류전에서 2패를 당하고 있고 다카시 코나도 유달리 또 일단 요미전에 약하다면은 요 경기는 5.5 기준점의 오버사이드로도 한번 또 고민을 해보셔도 좋은 경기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 가운데 일단 역시 승패를 잡자면은 물론 저는 일단 요미 타격을 그렇게 조금 신뢰를 하지 않습니다만은 일단 다카시 코나는 정말 이 교류전, 특히 또 일단 요미전만큼은 일단 쥐약이에요. 쥐약으로 작년에 일단 3.1인 동안 3실점 조기 강판됐습니다. 그런 내용들이 좀 있는 만큼 통산 요미전에서 일단 역시 6경기 동안 등판했는데 1승 5패야. 무슨 내용인지 알겠지? 요미전 일단 고질적인 약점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일단 요 경기는 요미우리 정배다. 한번 또 일단 공략 포인트를 조금 두셔도 될 것 같아. 유달리 일단 요미한테 약해. 그런 부분들이 있다는 점에서 요미 사이드와 함께 5.5 기준점에 오버사이드로의 공략 포인트를 눌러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양팀들의 또 에이스들의 대결이기 때문에 조금 고민이 되실 거예요. 그렇긴 한데 일단 다카시 코나는 결론적으로 요미한테는 쥐약이다. 요게 조금 결론이 될 것 같습니다. 요미승 오버 요렇게 추천드릴게요.
자, 다음 경기는 이제 야쿠르트와 일단 오리기의 맞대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번에 또 교류전 같은 경우는 역시 조금 그런 게 있어요. 일단 교류전도 아시다시피 이 순위 경쟁이 또 들어갑니다. 일단 이 단기전의 성향들이 조금 있는 그런 내용인데요. 이 순위 경쟁에서 일단 역시 1위 팀을 또 뽑아서 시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일단 소뱅이 역시 10승 1무 4패 이렇게 조금 이제 나름의 또 1위 자리를 또 달리고 있고, 오릭스와 뉴nem이 2위 자리를 달리고 있어요. 세이브까지 2위 자리, 공동 2위가 일단 3명이야. 세 팀이 일단 이렇게 달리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오릭스도 역시 일단 역시 이 교류전에 일단 단기 성적들 상당히 일단 기대를 하고 있는 그런 팀입니다. 자, 그 가운데 일단 야쿠르트 같은 경우는 이 교류전 12개 팀의 맞대결에서 꼴찌예요. 꼴찌를 달리고 있다는 점. 일단 이 부분도 역시 조금 주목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 자, 오늘 경기 역시 교류전 2위 팀과 꼴찌 팀의 맞대결이라는 점을 조금 주목하시고요. 일단 메이지 진구구장은 오늘 날씨가 좋습니다. 여전히 일단 일본은 일단 장마전선이 일단 조금 올라왔나봐. 그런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일본은 비 소식이 없다는 점. 자, 일단 요 경기는 일단 이제 오가와와 일단 에스피노자의 맞대결로 또 진행이 되는 경기입니다. 자, 일단 이제 최근 일단 에스피노자 같은 경우는 원래 일단 수군이 되게 안 따라줬죠. 일단 올 시즌 내내 나름의 일단 호투를 보였던 내용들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일단 이제 팀 타선의 지원도 조금 못 받고 여러 가지 조금 불협화음들이 났었는데, 이 교류전을 통해서 일단 2연승을 달리고 있어요. 이 2승이 일단 전부 다 일단 교류전의 승리야. 그럴 정도로 이 교류전에서는 일단 오릭스 타선이 살아나고 있어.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일단 이제 에스피노자는 홈원정 가리지 않고 일단 밸런스는 조금 잡고 있거든요. 그 가운데 일단 타선의 지원까지 더해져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면 일단 오가와 같은 경우는 꾸준하게 일단 실점이 조금 높은 친구입니다. 특히 또 일단 오가와는 일단 역시 홈 경기에서 약해요. 메이지 진구구장 홈 경기에서 뭐 일단 이제 몇몇 자원들이 또 일단 홈 이점을 조금 못 살리는 자원들이 좀 있잖아. 근데 특히 또 오가와 같은 경우도 상당히 일단 홈 경기에 열세를 조금 보여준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또 일단 이제 약간 노쇠화가 왔어요. 이제 30대 중반이 조금 넘어서다 보니까 살짝 이제 페이스도 조금 떨어져 있고, 이런 부분에서 일단 이 경기는 충분히 일단 이제 선발 이점도 오릭스를 조금 볼 수 있는 내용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조금 드는 내용입니다. 일단 말씀드렸다시피 양대 리그 지금 현재 이 교류전 꼴찌 팀은 야쿠르트예요. 야쿠르트 정도로 홈원정 가리지 않고 지금 현재 타격 부진은 심각하고 실점은 상당히 또 늘어나 있다. 이런 부분들. 그 가운데 일단 역시 선발 이점 역시 오릭스도 교세라도 홈에서는 조금 빠따가 좀 부진하지만은 유난히 또 원정 가면은 일단 타격이 폭발을 하고 있지. 역시 이 경기는 오릭스 사이드로 고르 대상을 조금 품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언오바는 일단 개인적으로 약간 조금 추천을 드리자면은 그래도 일단 조금 오바가 좀 좋아 보이긴 합니다. 일단 오바 사이드와 함께 역시 오릭스 사이드 이렇게 공략 포인트 두신다면은 일단 요 경기도 일단 충분히 또 케어가 될 수 있는 그런 경기로 보여지네요. 일단 그렇게 한번 접근 포인트 가져가시길.
자, 다음 경기는 이제 요코베이와 일단 지바롯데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지바롯데 같은 경우도 일단 조금 상황이 안 좋죠. 일단 또 퍼시픽 리그 꼴찌는 일단 지바롯데, 센트럴리그 꼴찌는 야쿠르트, 이런 행보들을 보여주고 있을 정도로 일단 분위기가 조금 좋지 못한데, 자, 무엇보다 지금 현재 일단 요 경기 같은 경우는 선발에서 갭 차이가 조금 나는 경기입니다. 자, 일단 요코베이도 일단 이번에 또 상당히 일단 타격 부진들을 조금 동반하다 보니까 일단 이 교류전에서 성적들이 그렇게 좀 좋지 못했어요. 그런 내용들이 좀 있었고, 어느 일단 이제 센트럴리그 1위를 또 뺏겨버렸습니다. 그럴 정도로 최근에 일단 요코베이가 타격 부진들을 조금 보였지만은 일단 역시 경기력의 반등들을 그래도 일단 투수력으로 조금 찍어 누르면서 역시 유지를 하고 있죠. 그 가운데 일단 최근에 일단 연패 탈출도 조금 했고, 그 가운데 일단 어제 경기 때는 또 일단 세이브전에서 또 아쉬운 패배를 당했습니다. 근데 일단 지바롯데 같은 경우는 무엇보다 일단 지금 현재 원정 성적은 바닥을 찍고 있어요. 일단 야쿠르트도 일단 원정 성적이 바닥인데, 지금 일단 지바롯데도 원정 성적은 역시 지금 현재 퍼시픽리그 내에서 바닥을 찍고 있다. 이렇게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올 시즌 이제 34경기의 원정 경기 동안 10승 24패야. 근데 일단 이제 직전 경기 때 앤서니 케이가 소뱅전에서 일단 모이넬로와의 매치에서 일단 역시 4실점을 했어요. 근데 일단 그 전까지 일단 앤서니 케이는 양대 리그 방어율 1위였어. 1위였단 말이지. 그걸 뺏겨버렸다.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일단 그 전까지는 경기 내에서 털린 적이 없습니다. 그럴 정도로 일단 소뱅 타선에는 고전을 했지만은 아직까지 일단 그 경기 이후로 뭐 일단 뭐 그 경기 한 경기만 놓고 일단 앤서니 케이가 부진하다고 판단을 내릴 그런 여지는 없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 선발에서는 앤서니 케이 일단 여전히 일단 본인의 방어를 또 일단 유지할 수 있는 가능성이 또 있고, 그 가운데 일단 지바롯데 원정에서 올 시즌 타격이 무엇보다 일단 부진해요. 원정 평균 득점이 일단 2.3이야. 2.3점. 그럴 정도로 원정 타격이 부진하기 때문에 일단 요 경기는 일단 앤서니 케이의 호투는 충분히 일단 예상할 수 있다. 반면 일단 이시카와 쇼타 같은 경우는 원래 또 일단 짝수에 강합니다. 일단 이제 소뱅 시절 때부터 일단 올 시즌 약간 이제 소뱅에서 지바롯데로 좌천당한 케이스죠. 근데 일단 이제 짝수에 강한데 홀수에 또 부진해요. 근데 일단 팀에 지금 적응도 좀 못하고 있다 보니까 최근에 일단 이닝 소화력까지도 지금 떨어져 있다. 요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일단 직전 경기 야쿠르트전에서 4이닝 동안 4실점 조기 강판을 당했을 정도로 최근에 일단 피안타 허용도 상당히 또 늘어나 있다는 점에서 일단 요 경기는 앤서니 케이의 압도적인 선발 우세를 조금 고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요코사이드로 공략 포인트 눌러보시고요. 개인적으로 일단 승패 라인업은 언오바 라인업은 패스다. 굳이 또 일단 언오바를 건들기에는 앤서니 케이는 약간 조금 호투가 예상이 되는데 이시카와 쇼타가 과연 또 일단 버텨낼 수 있을지는 조금 의구심이 든단 말이지. 일단 언오바 건들지 마세요. 언오바 건들지 마시고 승패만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이제 주니치와 일단 니혼햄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조금 천천히 풀어드릴게요. 자, 일단 이제 오노 유다이 일단 6월 6일 날 등판하고 이제 또 오랜만에 등판을 합니다. 일단 오노 유다이가 나름 일단 역시 피칭 밸런스의 강점을 조금 보여주는 패턴들이 뭐냐면은 변화구와 직구의 일단 투구 폼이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요. 경기 던질 때 보시면은 조금 충분히 칠 것 같은데 이런 느낌들이 들잖아. 근데 일단 이제 투구 밸런스가 어떻게 보면 변화구를 던질 때 궤적이랑 직구를 던질 때 궤적이랑 그렇게 차이가 없습니다. 그립에서도 일단 역시 조금 제가 봤을 때는 상대 또 밸런스를 조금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절대 무시할 수는 없어요. 반면 또 일단 이토 같은 경우는 이번에 또 교류전에서 2패를 당하고 있습니다. 2전 전패로 요코베이전, 일단 히로시마전에서 일단 역시 두 경기 동안 8실점을 하면서 상당히 일단 최근 일단 요코베이, 최근 일단 니혼햄 어떻게 보면 1선발의 그 타이틀을 무색하게 만들 정도로 최근 일단 경기력이 조금 떨어져 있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다는 점, 이런 부분들이 약간 조금 문제는 될 수 있겠죠. 일단 이 경기는 제가 봤을 때 일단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시 저는 일단 이토의 페이스, 이토의 주니치전이라면은 이토의 손을 들어줄 수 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일단 이토 같은 경우는 일단 주니치와의 교류전에서 3전 전승입니다. 3전 전승. 최근 일단 맞대결에서도 일단 이토가 등판했던 니혼햄의 일단 경기 주니치전만큼은 3전 전승으로 일단 니혼햄이 잘 끌고 가고 있다는 점이고, 오노 유다이가 물론 이제 약간 재정비를 마치고 2주 만에 등판하는 일정이라지만은 일단 오노 유다이가 일단 유달리 또 일단 올 시즌은 조금 제가 봤을 때 일단 예전보다 이닝 소화력이 많이 떨어졌어요. 뭔지 알죠? 일단 야나기 유야, 어떻게 보면 일단 오노 유다이 요런 자원들은 기본적으로 일단 7이닝, 8이닝, 9이닝까지 일단 소화를 해줬던 그 퍼포먼스가 이제는 없어졌단 말이야. 이제는 나이가 있어. 나이가 있다 보니까 이제 전반적으로 일단 30줄도 꺾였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30, 37 이런 나이를 조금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이제 전반적인 이닝 소화력이 다소간에 조금 문제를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일단 이토의 어떻게 보면 주니치전 3전 전승, 통산전적 3전 전승의 퍼포먼스를 조금 기대를 해보시고 니혼햄 사이드 한번 또 공략 포인트를 노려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 가운데에서 일단 역시 이토도 최근에 일단 약간 실점이 늘어나 있고요. 오노 유다이도 말씀드렸다시피 약간의 일단 완벽한 퍼포먼스가 아니라는 점에서 4.5 기준점은 또 일단 조금 상회할 가능성도 조금 있어 보입니다. 일단 이 경기는 오버와 함께 니혼햄 사이드 한번 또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이제 한신과 베레베레뱅뱅 소뱅뱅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경기는 일단 양 팀들 역시 극강의 에이스들의 맞대결이 또 펼쳐지는 경기입니다. 최근 일단 이제 요코베이의 부진 이런 부분에서 한신이 어떻게 보면 일단 센트럴리그 1위로 지금 올라섰고요. 일단 소뱅 올 시즌 약간 센트럴리그 4위로 다소간에 조금 부진한 면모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지만은 역시 소뱅도 홈 성적이 안 좋아서 그렇지 원정 성적은 상당히 일단 준수하죠. 그런 부분들을 절대 무시할 수 없다는 점, 그런 부분들을 조금 염두를 하시고, 자, 오늘 경기 일단 무라카미와 일단 모이넬로의 맞대결로 또 들어가는 부분인데요. 일단 모이넬로는 직전에 일단 앤서니 케이 양대 리그 방어율 1위와의 또 매치에서 일단 역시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 경기 때 일단 요코베이전에서 9이닝 동안 1실점 완투승을 거뒀어요. 그럴 정도로 지금 현재 일단 모이넬로가 물이 올라 있어. 어떻게 보면 일단 모이넬로가 예전에 일단 역시 마무리 필승조였죠. 필승조였다가 선발로서 이렇게 보직 변경을 하고 나서는 일단 약간 그때부터 일단 2년 동안 지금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모이넬로 등판 시에는 소뱅을 절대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럴 정도로 일단 모이넬로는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조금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고요. 일단 이제 무라카미 같은 경우도 일단 물론 이제 또 고시엔 홈바를 또 무시할 수 없지만은 직전 일단 라쿠텐전에서 한 차례 일단 3실점의 패배가 있었어요. 그런데다가 일단 이제 통산 이제 소뱅전은 일단 처음 등판이야. 처음 등판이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야, 일단 낯설음도 무기가 될 수 있겠지만은 과연 또 일단 이제 물론 이제 무라카미가 잘 던져주지만은 소뱅의 일단 강타자를 상대로 일단 본인의 속구를 믿고 이렇게 조금 밀어붙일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될 수 있을지는 한번 또 지켜봐야 된단 말이지. 일단 저는 일단 요 경기는 일단 모이넬로의 손을 조금 들어주고 싶은 경기입니다. 그런데다가 일단 무엇보다 소뱅 이번 또 교류전에 들어가지고 타격이 폭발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 일단 이 교류전이 일단 15경기가 지금 치러지고 있고 2경기가 남아있단 말이야. 이번 그 시리즈에서 일단 이제 조금 금토일 요렇게 일단 3연전이 조금 펼쳐지면은 일단 이제 어떻게 보면 지금 단독 1위로 지금 달리고 있는데 우승팀의 가능성은 소뱅이 조금 높은 그런 상황에 놓여져 있습니다. 세이브, 오릭스, 그다음에 또 일단 또 한 팀이 누구더라? 아무튼 이렇게 약간 2위자를 또 수성하고 있는 팀들이 좀 있거든요. 결론적으로 소뱅 지금 15경기 동안 타격이 일단 4.9점에 일단 역시 상당히 일단 높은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이 교류전의 강점, 일단 소뱅 사이드로의 공략 포인트 노려보시길. 일단 이 경기는 일단 4.5 기준점에 언어반은 패스하고요. 모이넬로의 호투를 조금 고려한다면 조금 쫄려요. 그죠? 무라카미도 무시할 수 없지. 그러다 보니까 4.5는 조금 쫄린다. 다만 이제 빠따는 역시 소뱅이다. 이렇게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이제 히로카프와 일단 라쿠텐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경기 일단 마스다 스타디움 같은 경우도 오늘 경기는 날씨가 좋다. 오늘은 대한민국만 비가 오고 있어요. 자, 일단 모리시타와 하야카와의 매치업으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모리시타는 일단 올 시즌도 역시 꾸준합니다. 역시 홈원정 가리지 않고 꾸준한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일단 모리시타가 이번에 또 교류전에 들어와서 두 경기 동안 17이닝을 소화를 했습니다. 한 차례 일단 완투승, 한 차례는 8이닝 2실점 이렇게 조금 기록해 줄 정도로 17이닝 동안 4실점을 하고 있어요. 일단 안정적인 피칭력도 꾸준하게 보여주고 있고 교류전에서 일단 2전전승으로 상당히 또 강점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을 조금 주요 포커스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일단 하야카와는 일단 역시 1승 이후로 일단 5연패입니다. 5연패. 5연패로 역시 부진한 면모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고요. 일단 최근에 약간 호투를 보였던 경기들도 좀 있긴 하지만은 기본적으로 일단 장타 허용과 볼넷 허용이 조금 많은 친구라는 점에서 일단 이 경기는 어떻게 보면 또 히로 사이드의 공략 포인트를 조금 고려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팀 상승세는 어떻게 보면 약간 라쿠텐이에요. 라쿠텐이 7경기 동안 6승 1무로 뭐 지지 않는 경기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고, 히로카프가 최근에 부진하지만은 이 경기는 역시 히로의 선발우세는 확연하다. 일단 이 경기는 히로카프 사이드 한번 또 일단 공략 포인트도 노림수를 가져보시길 그렇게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일단 이제 5.5 기준점, 5.5 기준점에서는 조금 언오바는 조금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 경기도 하야카와를 보면은 조금 고민이 된 내용이죠. 언오바가 조금 고민이 된다. 일단 이 경기는 그렇게 한번 접근 포인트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경기는 이제 불가리아와 체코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어제 경기 일단 역시 나름 일단 또 우리가 또 일단 배구 경기도 일단 분석 내용들이 좋았죠. 축구 역배도 일단 잘 노렸고 일단 경기 내용들 잘 풀어드렸는데 일단 오늘 요 배구도 역시 조금 고민을 조금 해보셔야 됩니다. 자, 일단 역시 홍콩 중립구장에서 펼쳐집니다. 홍콩 중립구장에서 펼쳐지는 경기고요. 일단 요 경기 같은 경우는 일단 불가리아도 일단 여자 배구도 일단 뭐 남자 배구는 일단 극장신의 높이를 조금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일단 상당히 또 준수한 내용들이 좀 있는데요. 일단 여자 배구도 일단 높이 밸런스는 나쁘지 않습니다. 어제 일단 중국과의 매치에서 우리가 또 일단 불가리아 프렌과 오버를 조금 추천을 드렸던 내용이었죠. 근데 일단 이제 불가리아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일단 이제 1주차 때는 우리 또 일단 도로공사 니콜로바 이런 자원들을 조금 투입을 시켰다가 2주차 때는 이제 베테랑 자원들을 조금 쓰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단 일부 일단 기티포바 일단 요런 자원들, 디미트로바 이런 자원들의 일단 활약들이 조금 준수하게 조금 올라와주고 있다는 패턴들은 절대 무시를 할 수 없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 일단 이제 체코가 또 나름 일단 높이 밸런스가 불가리아 못지않게 조금 좋은 편이에요. 그런 내용들이 좀 있고, 일단 체코가 비록 이제 조금 2연패를 조금 달리고 있긴 하지만은 일단 양 팀들의 맞대결에서 일단 최근의 맞대결은 상당히 일단 팽팽했습니다. 물론 양 팀들이 일단 8년 만에 맞대결이에요. 8년 만에 일단 맞대결을 조금 펼치다 보니까 일단 최근에 상대 전적이 없었던 내용이긴 한데 두 팀 다 일단 역시 되게 또 칼라가 비슷해. 내용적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일단 비슷한 칼라를 조금 보여주고 있는 내용이라서 일단 요 경기만큼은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조금 승패라는 건 조금 고민이 됩니다. 일단 요 경기는 일단 역시 오버사이드 181.5 기준점에 오버사이드의 공략 포인트도 조금 고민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체코 프렌이나 역배 가능성을 조금 보시는 것도 조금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 역시 불가리아도 주전 멤버들을 조금 가용하고 있긴 하지만은 기본적으로 일단 체코가 일단 오히려 일단 경기력이나 역시 서브에서의 강점들을 조금 더 보여주는 부분들, 약간 불가리아의 약점은 약간 리시브가 조금 흔들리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오히려 일단 체코가 훨씬 더 일단 좋은 경기력들을 좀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일단 체코의 손을 살짝 한번 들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체코 역배 프렌 아니면 일단 181.5 기준점에 오버사이드 요렇게 한번 공략 포인트 노려보시길 그렇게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이제 롯데와 일단 삼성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벌써 일단 우치가 다 떴네요. 그죠? 우치가 다 떴고, 일단 롯데와 삼성은 오늘 말씀드렸다시피 일단 역시 조금 9시 정도 일단 비 소식이 조금 있다 보니까 경기를 진행하다가 어떻게 보면 일단 이제 경기 후반부에 일단 경기 진행이 조금 안 될 가능성이 조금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9회까지 진행이 안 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부산 지금 비 많이 옵니까? 요것도 우치 가능성이 조금 있겠네요. 그러면은 지금 이제 비 소식이 조금 더 늘어났다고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요 경기도 약간 조금 그런 상황인데 아직까지는 우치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일단 9.5 언더를 약간 먼저 주목을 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 그 가운데 일단 오늘 매치업을 또 일단 고민을 조금 해봐야 되겠죠. 일단 오늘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일단 이제 감보아도 일단 올 시즌 약간 데뷔전 일단 삼성전이었습니다. 삼성전에서 일단 역시 등판 일정을 가져갔었는데요. 삼성전에서 일단 이닝 소화가 안 되면서 한 차례 조금 무너졌던 내용들을 조금 보여줬다. 자, 일단 감보아 올 시즌 삼성전에서 4.1이닝 동안 4실점으로 역시 조금 무너졌던 피칭 내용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약간 이제 감보아의 피칭 밸런스가 조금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지 이 부분이 약간 조금 불안 요소가 될 수 있겠지만은 그 이후로 보여줬던 이 1패 후의 감보아의 페이스는 역시 3연승입니다. 3연승. 그럴 정도로 일단 이제 리그에서 어느 정도의 적응도를 조금 보여주고 있고요. 나름 일단 최근의 경기력들도 꾸준하게 일단 역시 이닝 소화도 되고 있고, 일단 삼성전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3경기를 전부 다 퀄리티 스타트의 3연승을 기록을 했단 말이지. 그럴 정도로 밸런스를 잘 갖춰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KBO에 어느 정도 적응을 했다. 이렇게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반면 또 일단 김대호 같은 경우는 실제 이 친구가 2군 성적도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일단 김대호 같은 경우도 일단 2군에서 올 시즌 8경기를 지금 이제 조금 소화를 했었는데 4승 2패, 그 가운데 일단 4.71의 방어를 조금 기록했던 내용들을 좀 보여줬었고, 자, 그 가운데 일단 1군에 올라올 때마다 역시 적응이 조금 안 됐던 자원들이기 때문에요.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 요 경기가 어떻게 보면 일단 감보아의 선발 우세를 조금 고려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첫 경기 데뷔전에서 삼성전의 패배 후로 그 후로 일단 3경기 전부 다 일단 퀄리티 스타트의 3연승을 기록했던 감보아의 페이스, 이제는 국내 리그에 제대로 조금 적응을 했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일단 이 경기는 역시 롯데사이드의 공략 포인트 한번 또 고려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일단 9.5 기준점에서는 역시 한번 언더사이드로도 한번 또 고려 대상이 될 수 있는 그런 경기다. 어차피 경기가 진행이 된다면은 9회까지 일단 전부 다 진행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요 경기는 역시 약간 조금 언더와 함께 롯데 한번 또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이제 또 마지막 경기죠. 일본과 이탈리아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경기, 일단 이탈리아, 일단 에고누를 포함해서 일단 주전 멤버들을 그대로 조금 가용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이탈리아의 퍼포먼스 절대 무시할 수 없다. 역시 랭킹 1위고요. 일단 세계 랭킹 1위에다가 압도적인 경기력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을 일단 어제 경기 때도 역시 증명을 했었죠. 지난 경기 일단 태국전에서 일단 이제 태국이 비록 이제 일본전에서는 일단 비벼볼 수 있다. 태국 프렌 추천을 드렸습니다. 일본과의 매치에서는. 근데 일단 태국은 이탈리아와의 또 매치. 어제 일단 3대0의 마인이었죠. 3대0의 깔끔한 마인으로 일단 씹어먹었던 모습들을 보여줬던 만큼 일본 역시도 이탈리아한테 안 되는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일본의 최대 강점은 역시 지금 현재로 수비란 말이에요. 수비. 근데 일단 이탈리아는 일본 못지않게 수비와 높이 밸런스가 또 좋은 팀이고요. 그런데다가 일단 기본적으로 일본은 일단 지금 현재 세대 교체 조금 들어가 있습니다. 주요 멤버들이 일단 조금 다 물갈이가 조금 되면서 물론 이제 세대 교체 되어 있는 자원들도 절대 무시할 수 없지만은 기본적으로 일단 예전보다는 약간 조금 과도기에 놓여졌다는 점에서 조직력의 분열들이 조금 나 있는 상태죠. 일단 최근에 일단 일본이 이탈리아전에서 5연패를 달리고 있어요. 5연패를 일단 상당히 또 취약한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다면은 일단 저는 요 경기 일단 에고누가 물론 이제 오늘 경기 때도 약간 뭐 휴식도 좀 취하고 약간 또 나오는 경기도 있을 거고 세트도 있을 거고 그렇게 일단 진행을 하겠지만은 이탈리아의 최대 강점은 역시 주전 멤버와 일단 백업 멤버들의 갭 차이가 크지 않다는 점에서 일단 요 경기는 이탈리아 사이드로의 공략 포인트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개인적으로 일단 174.5 기준점에 언어바는 조금 패스할게요. 패스를 하는 이유가 일단 이탈리아가 물론 이제 어제 3대0의 승리를 거두긴 했지만은 일단 에고누를 또 일단 조금 빼고 나올 때는 그래도 일단 조금 걱정이 된단 말이지. 일단 역시 저는 일단 언어바를 굳이 건드릴 필요가 있을까? 저는 일단 이탈리아 사이드로만 추천 포인트 드려보면서 오늘 경기 역시 이렇게 한번 마무리를 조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일단 클럽 월드컵 일단 역배까지도 일단 역시 추천을 조금 잘 드려봤고요. 일단 역시 우리가 또 일단 데려갔던 라인업에서 10.6배까지 역시 오늘도 일단 클럽 월드컵 경기들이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죠? 그 가운데 역시 약간 10.6배 인디애나 역배와 일단 보타포구 프렌 오늘 파리 생제르맹 이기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조금 분석을 해드렸던 부분들이 일단 주요 포커스로 들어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더 좋은 적중 기대를 해주셔도 될 것 같고요. 오늘 올킬로서 깔끔하게 일단 적중 포인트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일단 역시 좋은 적중 올킬 적중 한번 또 노려보자고요. 가자!